안녕하세요. 깨알 같은 초등 정보 팁, 알면 약이 되는 꿀정보 깨알 초등. 오늘은 초등 교과의 도형 파트에 아주 유용한 도형 교재 두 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우리 친구들이 어, 일, 이 학년 때 배우는 도형들은 평면 도형의 완전 기초와 입체 도형의 뭐 삼각형, 사각형 이런 개념들이라서 삼 학년 거 위주로 소개해 드리고요. 저희 학원에서 주로 많이 쓰이는 교재를 두 가지 소개해 드릴 건데요. 내용을 자세히 보여드릴 테니까 어머님들께서 보시고 비교하시는 시간도 되시고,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교재가 어떤 건데 왜 그걸 선택했는지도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먼저 우리 삼 학년 친구들 기준으로 봤을 때 삼 학년 아이들이 주로 삼 학년 일 학기와 이 학기에 배우는 내용이 뭔지 교과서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삼 학년 일 학기에 보면요. 일 학교의 주된 내용 중에는 첫 번째 단원 말고 두 번째 단원의 평면 도형이 사용됩니다. 제가 이 단원을 한번 펼쳐볼게요. 이 단원의 평면 도형은 우리 주변에 어떤 평면 도형이 있을까 이 개념에서부터 시작하여 주로 우리 아이들이 처음 접하는 거예요. 선분이 뭘까? 또 그 다음 페이지에 보니까 반직선이라는 게 있네. 반직선 아이들이 엄청 헷갈려 하거든요. 선분, 반직선을 배운 다음에 직선의 개념을 배우고 그 다음에 각이라는 걸 배워요. 각을 배울 때는 변이 있고 꼭지점이 있다는 내용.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을 찾아서 응용하는 도형을 알아볼 때 직각 삼각형을 배우고 또 우리 아이들이 정사각형. 이렇게 도형 단원 교과서 안에 있는 내용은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굉장히 짧게 끝나서 교과를 선행하는 친구들이 요 내용을 배우면서 빨리 습득해 나가더라도 개념을 확실히 모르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도형 교재 안에서 내용을 다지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럼 방금 배운 내용은 교과 도형이라는 교재에 선과 각이라는 씨 원 단계가 있고요. 또 빨, 빨라지고 강해지는 빨강 도형의 씨 원의 도형의 기초가 두 권이 있습니다. 제가 이 두 권을 오늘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처음에는 이제 제가 씨 원에 있는 똑같은 내용이긴 한데 빨강 도형 교재를 주로 사용했었어요. 이거는 씨메스 출판에서 나오는 교재로 주된 목차가 A 단계부터 F 단계까지 일, 이, 삼, 사, 오, 육 학년으로 이루어져 있고 한 단계의 책이 일, 이, 삼로 구성되어 있어서 씨 원, 씨 투, 씨 쓰리면 삼 학년의 내용을 모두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씨 원은 보면 아까 교과서에서 보셨듯이 선의 종류, 선분과 도형, 각, 직각 또 직각이 있는 도형을 알아보는 내용인데요.
처음에 이렇게 스티커 붙이는 활동도 있고요. 어, 개념을 완성해서 선분이 뭐야? 두 점을 곧게 이은 선을 선분이라고 해. 이렇게 말풍선 안에 내용을 보면 한 장의 내용이 선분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구나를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한 점에서 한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은 반직선이라고 해. 그러면 이 페이지는 반직선의 내용을 담고 있겠죠. 그 다음은 양쪽으로 끝없이 곧게 이은 선을 직선이라고 해 하면 직선의 개념을 배우고, 또 그럼 이 안에서 선분, 직선, 반직선 배운 것들을 찾아보는 활동을 하고, 찾은 것들을 또 서, 직접 써볼 수도 있고, 응용 문제, 문제를 읽고 이것이 뭐 직선인지 반직선인지 직선이 아닌지 이런 내용들을 오엑스로 찾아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빨리 넘겨드리고 있긴 한데요. 선분 디귿 미음이면 선을 어떻게 그어야 할까? 디귿부터 니은까지 있는 선, 점을 두 점을 끝까지 밖으로 나가지 않게 이어서 만든 선분을 찾으면 되고요. 이런 내용으로 해서 빨강 도형에서는 지금 이 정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 교과 도형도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교과 도형도 처음에 선의 종류, 선을 그려보세요 내용이 나와요. 그럼 이 내용 안에서도 항상 개념이 중요하기 때문에 두 점을 곧게 이은 선은 선분이야, 선분을 찾아봐, 선분을 써보세요. 또 반직선, 그 다음에 직선, 흐름이 거의 비슷하지요. 근데 문제의 양은 빨강 도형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선을 또 찾아서 이어보고 개념을 이해했으면 찾아보고, 그리고 그런 걸 선으로 그어보는 활동. 빨강 도형이 한 단원이었으면 지금 교과 도형 교재에서는 두 단원 정도의 내용으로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빨강 도형도 혹시 다음 단원에 이 내용이 있나 봤더니 비슷한 개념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선분, 직선, 반직선의 개념이나 이런 걸 이해했으면 도형으로 응용이 들어가는 내용들이 들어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얘가 꼭지점이 개수를 찾아서 찾아보는 활동이라서 이거는 지금 두 단원의 내용 안에 선과 각의 중에서 선분, 직선, 반직선, 빨강 도형은 한 단원 안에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음 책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 학년 이 학기에는 우리가 주로 도형 파트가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도형이 들어가는 내용은 삼 단원의 원단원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삼 단원의 원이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한 내용인데도 아이들이 원을 그리기를 너무 어려워해요. 그래서 원의 개념이란 무엇일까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 원을 그으려면 가운데 중심이라는 게 있고, 중심을 기준으로 똑같은 간격만큼 그린 것을 우리 완성하여서 원인데, 걔를 그리기 위해서 이제 컴퍼스를 사용하게 되지요.
컴퍼스 사용하기 전에 처음에 먼저 자로 한번 원을 그려보고 그 다음에 누름목 같은 것을 활용하여서 연습해 보기도 하지만 결국 이 안에서 배우는 건 원의 중심, 원의 반지름, 원의 지름을 배우게 돼요. 그런 지름을 읽는 방법까지 배워서 결국 컴퍼스를 사용하여 원을 자유자재로 그리고 이런 도형에서는, 이런 그림에서는 원이 몇 개 있을까 이런 걸 찾아보는 활동까지 이루어집니다. 실제 교과에서 다루는 내용보다 문제집에서 다루는 내용이 훨씬 많기는 해요. 문제집이 조금 더 심한 문제를 다루기도 하고, 제가 또 두 교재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빨간 도형은 씨 삼 권 안에 원과 삼각형을 같이 다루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원 단어는 원을 한번 이해하세요. 원의 성질을 가지고 한번 그림을 그려봐. 요 내용의 두 단원을 가지고 있네요. 교과 도형에서는 한 권 전체가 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실 음, 문제는 빨강이 훨씬 많기는 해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선행을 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는 교과 도형을 선호하는 편이고, 우리가 도형을 깊이 다루는 내용 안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첫 번째 빨강 도형 단원에서 원을 알아보고, 원이란 이렇게 찌그러진 모양은 아니야. 정말 동그란 모양이겠죠? 그래서 이거 원, 원을 한번 찾아서 체크하고, 우리 중심을 찾아보고, 그리고 지름과 반지름을 찾아보고 한번 따라 그려보세요. 자, 우리가 이 페이지에 보면 어, 점 이응이 원의 중심이라고 할 때 빨간색 선은 뭐야? 오, 이건 선은 당연히 반지름이겠죠? 반지름의 길이를 알아보세요. 여기서 빨간색 선은 지름을 나타내기 때문에 지름의 길이를 알아보세요. 원을 가볍게 응용하고 지름이 아닌 것과 지름인 것을 찾아보는 활동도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실제 그림 그리기도 많이 이루어지고요. 응용 문제까지 이렇게 원단원이 빨강 도형에 들어가면, 자, 이제 도, 교과 도형에서 원은 한 권 전체로 이루어지니까 내용을 조금 잘 쪼개어서 쉽게 만들어 놓았을 거예요. 원의 중심 찾기, 원의 반지름 찾기, 중심을 가로지르는 지름 그려보기. 이렇게. 또 원의 성질도 한번 알아볼게. 가장 긴 선분이 뭐야? 아, 그게 지름이구나. 이런 내용이 들어가고요. 반지름은 지름의 반이겠구나. 그러면은 지름이 팔이면 반지름은 사겠네. 같은 것끼리 이어보기도 하고요. 또 개념을 이해했으면 알맞은 것에 어떤 게 반지름이고 지름인지 정답이 뭔지 체크해 볼 수 있어야 하고요. 그럼 길이를 한번 구해볼까 해서 내가 이 설명을 듣고 이 원을 본 후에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원의 지름을 물어봤으니까 반지름이 작은 원의 반지름이 이면 이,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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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해서 지름 찾기 활동도 해보고 이렇게 응용 문제까지 다루고 있죠. 좀 복잡한 문제까지. 이제 여기서 중요한 원을 한번 그려보자. 우리 컴퍼스를 사용하여서 컴퍼스는 기준을 어떻게 잡아야 하고 센티미터만큼 벌려서 원의 반지름을 찾은 후 그려보세요. 정말 그리기 어려워요, 아이들이. 그래서 이거는 집에서도 꼭 같이 병행해서 연습을 해주셔야 하는 내용이 있고요. 마지막에 보면 이 원을 활용하여서 응용 문제들이 있어요. 원의 사분의 일 부분만 그렸을 때 이런 게 되고, 그랬을 때 너는 중심을 몇 개 찍어야 되겠니? 이런 활동까지 이루어지고 형성평가가 맨 끝에 교재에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두 교재를 비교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삼 학년의 어려운 내용 중에서 각도 파트가 들어가요. 각도는 어, 의외로 저희가 연산 선행도 빠르고 잘하는 친구들도 참 어려워하거든요. 각이라는 개념 중에서 각의 크기가 각도야. 각의 크기가 각도인데 각도기는 중심과 밑금을 어디다 잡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쪽에 각도를 재야 하는지를 알아보는 내용이거든요. 이 친구도 연, 뭐 연산이나 교과나 다 잘하는 친구인데 이 파트를 굉장히 어려워했었어요. 그래서 각도는 정말 그냥 많이 많이 해봐야 돼요. 이거를 많이 해보지 않으면 아이들이 어렵거든요. 이 교재는 빨강 도형에서 정말 문제가 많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각도를 찾고 출발하여서 직각이고 예각이고 둔각이고 직각 그려 예각 그려 둔각 그려 시계에서 나왔을 때 이거는 각도가 뭘까? 직각일까 둔각일까 찾아보고 각도의 합과 차를 구한다는 건 합은 각각의 오십, 삼십 도가 합쳐진 각이고 또 빼기가 되는 경우가 있지요. 어떤 백오 도에서 칠십오 도를 겹쳤을 때 남는 각도가 몇 도일까? 그러면 각도의 차, 각도의 합과 차의 내용까지 다 담고 있습니다. 시계 계산까지 있고 문제 풀고 사실, 어, 프린트까지 막 해가지고 해봤는데 정말 어려웠던 내용이었고요. 그럼 이 내용을 교과도형 안에서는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처음에 직각삼각형 알아보자. 삼각형을 분리하고 그려보고 직각삼각형을 찾아보자까지 되어 있어요. 직각삼각형을 찾고 직각을 알았으니까 우리 직각삼각형도 찾아보겠죠? 한번 그려보고 이 안에 직각삼각형이 몇 개 있는지 찾아보고 여기는 사각형까지 들어가니까 직각이 네 개인 사각형이 직사각형이야. 그럼 직사각형과 아닌 것을 분류해보자. 직사각형을 완성해서 한쪽 변밖에 없는 걸 완성해서 그려보자. 점을 어디로 이동했을지 직사각형이 될까? 이런 내용들은 양쪽 교재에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교재는 둘 다 정말 좋은 교재거든요. 저희가 도형을 이제 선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갈 수도 있고 개념 설명이 조금 쉽고 자세하게 되어 있는 교재를 선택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또 정사각형의 개념이 들어가니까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 내각이 모두 직각이야. 그러면은 내가 삼 센티미터면 모두 삼 센티미터겠구나. 또 직각이 있는 도형들은 또 뭐가 있을까? 이 안에서 다 찾아보는 활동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도형 플러스라고 해서 조금 더 응용된 크고 작은 사각형의 개수나 정사각형의 개수 등을 알아보고, 항상 마지막에 우리 친구가 잘 이해했는지 형성평가가 한 단원 일 회, 이 회에서 여섯 문제씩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렇게 오늘은 빨강 도형과 교과 도형에서 삼 학년 것만 위주로 보여드렸거든요. 사실 도형이 어려워지는 건 사 학년의 평면 도형의 이동 이런 내용부터 어려워지고, 원이 심화가 되는 건 육 학년 내용이에요. 입체 도형이 들어가는 건 오 학년 내용이 되겠죠. 아이들이 도형 파트를 뭐 저학년 때 펜토미노, 뭐 칠교 이런 걸 참 많이 만져, 만져봤는데도 실제 교과에서 원은 이 삼 학년 때 접하게 되고, 입체 도형의 쌓기나무를 유치원 때부터 그렇게 많이 해봤는데도 쌓기나무의 개수를 최대 개수, 최세, 최소 개수 구하는 내용들은 육 학년에 들어가요. 도형은 갑자기 되기가 정말 어려워요. 수연산 또한 앞에 뭐 쉬운 연산부터 차례차례 올라가야겠지만 수학이 전반적으로 그냥 암기해서 되는 학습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도형 교재도 잘 선택하여서 우리 아이들이 뭐 시중에 있는, 저희는 이제 디딤돌 교재를 쓰긴 하는데 이런 모든 교재를 쓰든 교과에서 그냥 우리 아이가 교과를 잘하면 교과를 풀든 어머님들께서 기초가 되는 도형 파트는 꼭 짚어주셔야 되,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살짝 요 옆에 디피해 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얘는 입체 도형을 할 때 사용하는 교구, 요거는 우리가 입체 도형을 할 때 정말 재밌게 뭐 돌려보기도 하고요. 이거는 소근육 활동에도 도움이 되고요. 조금 더 어린아이들이 유치원 때 하는 교구들도 있어요. 교구를 이렇게 도형을 교구로 재밌게 접목하면서 교재까지 하여서, 저희 생각은 보통 도형 교재가 이게 F 단계가 마지막이랍니다. 그래서 이제 육 학년의 F 단계까지 들어갈 때 우리 친구들이 요 내용을 빨리 접목해 줄수록, 빨리 마스터해 줄수록 교과가 훨씬 쉬워지고, 도형이나 연산이나 교과가 끝나면 어머니들이 생각하시는 정말 심화를 위해서 달릴 수 있는 계기를 얘네가 마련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두 교재만 선별했는데 이거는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고요. 이 외에도 정말 좋은 도형 교재들이 많이 있어요. 내 아이한테 맞는 좋은 교재를 선택하셔서 아이 학습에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감사합니다.